백팩 이제 프레임을 또 찾아왔습니다. 백팩을 슬쩍슬쩍, 또 넣읍시다. 여기 보시면 이제 홈이 파져 있어서 걸 수가 있죠, 그죠? 걸어! 예, 됐습니다. 걸게 이렇게 가동이 가능한 백팩. 계속 가능할지는 모르겠고 이렇게 닫을 수 있죠. 여기에 이제 슬쩍 물어주시고 이렇게 물려주시고, 그래도 여전히 나오는 여기 금속 테두리 프레임이고, 이제 거기다가 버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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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버니어 버니어. 항상 그렇듯이 이 검정색에 또 노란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주시고요, 버니어에. 그리고 계속해서 넣어줍시다. 아, 느낌 있죠, 그죠? 검정색이 노란색이 항상 이 배색이, 이 보색, 검정색이 노란색이 보색 관계였던가? 어쨌든 항상 이 대비가 잘 되는 색이라 가지고, 아, 진짜 느낌 있습니다, 이게. 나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죠? 아우, 느낌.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큰 녀석을 또 이 검정색에 바꿔다 박아주시고 꽂아줍시다. 요런 느낌. 야, 여러분 잘 달리게 생겼죠? 예, 잘 달리게 생겼습니다. 잘 달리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백팩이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좀 더 마무리 해주시면 이제 여기다가 뭔가 마린에다가, 마린 갑바에다 뭔가 밀어넣는 듯한 기믹인데, 기믹이 아니고 이 부품인데, 이렇게 슬쩍 꽂아주시면 되고, 여기도 슬쩍 꽂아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아직 이 용도는 잘 모르겠네요. 이게 옷다 쓰는, 아, 아직 그 탱크 들어가는 이게 부품인가 보네요. 탱크를 고정하기 위한, 보시면 탱크 많죠? 핫바와 같은 탱크. 핫바처럼 생긴 저 탱크. 그리고 이거 마찬가지로 덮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깔끔하게 회색 부분이 튀어나옵니다. 아, 느낌 있죠? 내가 항상 하는 말 느낌 있죠? 죠? 느낌이 중요해. 요렇게 이렇게 보시면 측면에도 몰드가 잘 튀어나오고 가운데 이 몰드도 정말 잘 튀어나옵니다. 아, 진짜 느낌 있습니다. 진짜 느낌 있어. 요렇게. 그래서 웬만한 게이트는 다 처리가 되고 안 보입니다. 게이트가 웬만한 거 다 안 보이고, 이제 계속 가셔서 이제 뭐가 남았을까? 봅시다. 그래서 이제 계속 하셔야 될 게 이제 이 굵직굵직한 우리 탱크 탱크 갑시다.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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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이 녀석의 정체는 아무래도 그 연료 탱크겠죠? 아무래도 네, 연료 탱크일 것 같은데 그 녀석을 갑시다. 조립은 너무나도 자명하고 간단합니다. 그냥 꽂아주시면 되죠. 핫도그 같은 녀석을 꽂고 또 꽂아주세요. 네, 꽂아주시면 요래요래 큼직큼직한 먹음직스러운 뭔가 시꺼먼 이 초코바라 해야 되나? 시꺼먼 먹물 먹은 오뎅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시꺼먼 뭔가가 됩니다.
맛 좋은 초코바 꽂아주시고, 둥글둥글 양갱? <laughs> 인감도장? 인감도장 좋다. 인감도장 좋은데? 벼락 맞은 대추나무로 만든 인감도장. 예. 이렇게 해서 지금 instruction 보이시죠? 이렇게 하셔서 가시면 되고, 이거를 이제 슬쩍 꽂아주시면 우리 인감도장에다가 이 꽂을 수 있는 핀이 만들어 주십니다. 이제 우리 사자비는 인감도장을 갖고 다닙니다. 인감도장을 이제 꽂아봅시다. 애너하임 일렉트로닉스네, 여러분. 애너하임에서, 아니다, 이걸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자, 애너하임에서 탱크를 조립합니다. 오, 쉣. 큰일 날 뻔했다. 네, 됐죠. 네, 이렇게 해서 탱크. 야, 확실히 이 사자비는, 예, 진짜 소박하죠. 소박한 크기인데, 그에 비해서 이 무식한 크기의, 예, 탱크입니다. 아, 비교가 되긴 되네요. 그리고 이제 이 핀을 이용해서 사자비 이제 판넬 부분도 꽂아주시고, 어이구, 역시 이게 볼관절로 돼 있어가지고 좀 잘 빠지는 경향이 있네요. 안 건드리시길 바라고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꽂아주시면 되죠. 이 부분은 이제 거의 HGUC 핀판에 꽂는 거랑 똑같네요. 고정하는 방법이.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 백팩이 되고요. 백팩, 예, 백팩입니다. 백팩! 사자비와 다른 백팩. 사자비는 시꺼먼데 얘는 노랑노랑도 들어가고 알록달록, 느낌 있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이 HG 사자비를 보는 앞에서 이 MG 사자비의 건조와 소체 완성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애너하임 일렉트로닉스고요. 우리 오늘 백팩 착용 시작하겠습니다. 백팩은 참고로 홀이 핀이 두 개가 있고요. 여기 수핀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애너하임 일렉트로닉스입니다. 지기지기지기지기지. 가운데도 핀이 있었구나. 어쨌든 그렇게 해서 총 3개의 핀을 연결했습니다. 야, 드디어 여러분 우리 풍뎅이 날개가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풍뎅이의 위용이 드디어 제대로 펼쳐지네요. 예, 요렇게. 야, 이 버니어 좀 보세요, 여러분. 버니어 지금 몇 개입니까? 예, 그죠? 뭐 좀 살짝 들어가 주시면 버니어가 노란색이 지금 몇 개입니까, 지금? 야, 밑에 보세요. 위용이 확실히 다릅니다. 예, 위용이 확실히 달라. 한번 싹 한번 스핀 해봅시다. 지금 뭐 내가 스핀하는 장치가 또 없어서 좀 문제겠는데, 맨날 이 말씀 드려서 좀 미안하긴 한데, 어쨌든 다리 좀 펴주시고, 이제 확실히 좀 백팩에 서니까 기존 포징이 약간 불안정하네요. 좀 포징을 좀 제대로 잡고 한번 쭉 돌아봅시다 이제. 야, 우리 사자비 돌아보세요.
사자비, 의리 사자비. 다리가 좀 영 다시 잡아주시고 한 바퀴 돌려줍시다. 슬슬 이제 무게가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좀 이제 볼관절이 힘겨워하는 게 느껴지네요. 조금 볼관절이 조금 힘겨워하네요. 이제 이렇게 사자비의 파워를 느껴보십시오, 여러분. 사자비의 파워를 느껴보십시오, 여러분. 야, 우리 모빌 슈츠는 등짝으로 말하죠. 예, 등짝도 한번 느껴보시고, 등짝도 한번 느껴보십시오. 아, 느낌 있죠? 가죽의 무광 마감만으로 정말 괜찮은 제품을 만들어 내실 수 있습니다. 굳이 도색 안 해도 되는 그런 제품. 고티를 잡고 쑥쑥 돌려주시면, 예, 정말 괜찮은 포즈 및 그 각도가 나옵니다. 아, 죽이죠? 예. 아, 진짜 만족스럽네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우, 쉣! 예. 다시 우리 사자비 리자몽 꽂아주시고요. 여러분, 진짜 리자몽 말도 하는 우리 사자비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